하트 달기입니다. 얼굴 표정 프린트가 없는 원단은 몸통 원단 일이고 얼굴 표정 프린트가 있는 원단은 몸통 원단 이예요. 그 원단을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무늬가 선명한 부분이 있어요. 이 무늬가 선명한 쪽이 원단의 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몸통 원단 일 안쪽에다가 바느질선을 재단선에서 영 점 팔 센티미터 들어간 부분에 이렇게 바느질선을 그려주세요. 바느질선을 그리셨으면 이 몸통 원단 일에 펠트지를 자리 잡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반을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설명서를 보시고 펠트지를 붙일 위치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그렇게 하고 펠트지를 이렇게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실에다 매듭을 지으시고, 어, 이 펠트지를 시침질을 할 건데 이렇게 하면은 매듭이 이쪽에 있으니까 이거를 원단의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바늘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시침질을 해주세요. 매듭을 바깥에 넣는 이유는 나중에 시침실을 제거할 건데 그때 매듭이 안쪽에 있으면 제거하기가 불편해서 이렇게 바깥쪽에 매듭을 놓는 게 편해요.